셋, 넷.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바나바는 다른 제자들에게 바울에 대해 어떻게 얘기했나요?
바울이 잘한다고 했어요.
뭐라고요? 맞아요. 제자들에게 어떻게 얘기했냐면 우리는 형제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을 기억하며 이제는 바울이 달라졌으니까 무서워하지 말고 함께 복음을 전해요 라고 얘기했어요. 너무 시원해. 다음 주에 전도사님 엄청 어려운 문제 갖고 올 거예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와, 여기 와 많다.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많아졌지?
갑자기는 아닐걸.
아니 벌써
여기도요? 아, 여기부터
여기 이쪽을 봐야지, 이쪽.
여기 봐, 여기. 여러분들 오른쪽 보세요, 오른쪽.
이래도 안녕하시 시내에서 한복판에 집회를 함으로 교통체증으로
남녀의 연합은 결혼으로 시작하게 하십니다. 가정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와, 얘가 키틀이야. 키틀이야. 엄마의
있는데. 뭐.
치킨? <laughs> 치킨을 마시게 돼.
내용이 있는 게 아니고 그 방송 움직임을 연습하려고.
저쪽에도
면역주사.
우와.
이쪽에 창문이 있어서.
드레스. <clears throat> 아, 되게 넓다.
GTS-D가 생기면.
된다고 봐야 돼.
근데 일단은 여기 다 이제 지금 분양이기 때문에 이게 시에서 매체 있으세요?
주방이 이제 조금 더 거실이 팬트리 공간이 여기 하나 더 있고. 팬트리 공간이 하나 더 있어. 아까
뭐가 있었잖아 이렇게.
아, 근데 주방 구조가 약간 다르긴 하네.
구조가 저거
욕조는 저쪽에 있고.
옷장이 작아요?
아, 양쪽으로 돼 있네.
양쪽으로 있어, 양쪽으로. 요거 문이 뭐, A타입 우리 흔하게 그냥 판상형이 공간, 숨은 공간이 많아.
우와.
애들을 술래잡기 하기 좋다고 하는 말이 있어요.
아니, A 타입, B 타입 같이. 저기 여기가 주출입구고 여기가
교회를 그렇게나 오래 다녔는데 우리의 성품에는, 우리의 믿음에는 얼마나 진보와 성장을 이루었다고 생각을 합니까? 감사한 건 이런 우리를 주님이 지금도 기다려주신다면, 지금 내가 기도한 그것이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답답해하고 조급할 것만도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
저 여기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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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네, 파란색. 일로 가는 거죠? 네. 커플 줄넘기. 커플 줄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몸으로 훌렁하기. 셋, 넷, 네 번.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 에베소서 5장이에요. 우리 두 절 말씀인데 8절, 9절 한번 힘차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이 전에는 어두움 속에 살았으나 이제는 주님을 믿고 빛 가운데 살고 있으니 빛의 자녀답게 살아야 합니다. 빛의 생활은 선하고 의롭고 진실하게 사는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자랑스러운 어머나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자, 우리가 다시 만났다는 건 벌써 일주일이 지났다는 말이겠죠? 그리고 이 말은 우리 모두가 한 사람도 빠짐없이 동일하게 일주일을 살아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어떻게 살았나? 자, 모두가 일주일을 살았습니다. 모두. 그런데 같은 모양의 일주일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럼 생각해 보자고요. 나는 어떤 일주일을 지냈나요?
나는 빛처럼 소금처럼 내가 선 곳을 밝히고 또 아름답게 만드는 멋진 하루하루로 여러분 채워갔나요? 어둠 속에서 방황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어둠 때문에 보지 못하는 가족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여전히 죄를 선택하고 죄가 죄인 줄도 모른 채 사는 사람들에게 빛이신 주님을 보여주는 그런 삶을 살았나요? 얼룩과 더러움을 씻어내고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날 수 있도록 빛이신 주님을 전하는 것 말이에요. 이렇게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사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이 세상에 부름받은 이유였어요. 여러분 혹시 왕자와 거지라는 소설 읽어본 적 있나요? 쌍둥이처럼 꼭 닮았던 영국의 에드워드 왕자와 거지 톰의 이야기인데요. 둘은요 너무 똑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장난삼아 옷을 바꿔 입게 되었는데 재미로 한 이 행동 때문에 전혀 다른 신분으로 살게 되는 이야기예요. 왕자는 거지 체험을 하게 되는 거고 거지는 왕자 체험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자기의 본래 자리로 돌아오기까지 아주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 그 시간 동안 이 둘은 많은 것을 깨달아요. 자, 이 책을 읽었던 어떤 사람이 이런 말을 합니다. 왕자는 백성들을 책임진다는 의미가 있고 거지는 제 한 몸만 책임지면 된다는 의미가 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신분이라는 건 책임과 태도 또한 달라져야 한다는 말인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겠어요? 왕자가 있고 거지가 있는데 이 둘이 가지는 책임과 태도가 같지는 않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어둠에 있는 사람과 빛을 품은 사람이 어떻게 똑같을 수 있겠어요? 믿음이 있는 사람과 믿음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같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갖는 책임감, 태도는 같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시작! 여러분이 전에는 어두움 속에 살았으나 이제는 주님을 믿고 빛 가운데 살고 있으니 빛의 자녀답게 살아야 합니다. 그래요. 분명하게 말씀하시길 이제는 주님을 믿고 빛 가운데 있으니까 빛의 자녀답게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세요.
뭐뭐답게. 우리에게 되게 익숙한 말인데요. 그쵸? 아이답게. 또 어른답게. 또 뭐가 있을까? 학생답게. 그럼 또 뭐가 있어요? 선생님답게. 그래요. 자, 자녀답게도 있죠. 자녀답게 사는 거. 그럼 반대도 뭐가 있어요? 부모답게. 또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은 뭡니까? 예배자답게. 자, 뭐뭐답게라는 말 속엔 어떤 의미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 걸맞는 책임과 태도가 들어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요. 목사님 딱 만났는데 갑자기 목사님 입에서 술 냄새가 풀풀 납니다. 아, 아리야 미안해. 아, 목사님 어저께 그냥 아무도 모르게 한잔 탁 했는데 아, 들키고 말았네. 아유, 미안해.
미안해.
그런데 오늘만이 아니에요. 주일에 만날 때마다 목사님 입술에서 술 냄새가 난다면 여러분, 목사님이 하는 설교 어떻게 들릴 것 같아요? 하나님 마음처럼 들리겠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우리가 나쁘고 비겁하고 거짓되게 산다면 사람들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게 될까요? 요즘은 기독교를 조롱하는 소리가 자주 많이 들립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 거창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저 우리가 빛의 자녀답게 살지 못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와 같이 너희 빛을 사람들 앞에 비추게 해라. 그래서 사람들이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라. 그래요. 오늘 성경 말씀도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계시거든요. 여러분은 열매 없는 어두움의 일에 끼어들지 마십시오. 불순종하는 사람들이 몰래 하는 짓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일입니다. 빛의 생활은 선하고 의롭고 진실하게 사는 것입니다. 라고 말이에요. 자, 우리는 빛의 자녀인데 구체적으로 빛의 생활이라는 게 뭐라고요? 선하게 사는 거래요. 정의로운 거래요. 진실된 거랍니다. 무슨 말이에요? 자녀인 우리가 빛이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혹시 바닷속에 몇 프로의 염분이 들어있는 줄 알아요?
아까 목사님한테 와서 들은 것 같은데, 자, 이해하기 쉽게 소금이라고 해봅시다. 바다에는 소금이 얼마나 들어있어요? 여러분 바닷물 먹어봤어요? 맛있어요? 목사님은 정말 괴로웠어요. 이 정도로 짜다고? 이런 느낌 있죠. 그냥 소금을 먹는 느낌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바다에 소금이 얼마나 들어있을 것 같아요? 바다에는 소금이 3%가 있대요. 그래서 바다를 썩지 않게 한다고 합니다. 그 넓은 바다를 단 몇 프로? 3%의 소금이 지켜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참 신비로운 일 아닙니까? 자, 여러분 혹시 성경 속에서 아브라함, 소돔과 고모라 이야기 들어본 적 있어요? 자, 아브라함 할아버지 때에 소돔과 고모라라는 도시가 있었어요. 약 50만 명 정도가 살았을 거라고 추정이 되는 아주 거대한 도시거든요. 그런데 이곳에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악한지 곧 당장 지금 멸망당해도 될 만큼 죄악이 가득한 도시였대요. 말씀하시길 소돔 사람들은 악하였으며 주를 거슬려서 온갖 죄를 짓고 있었다 말씀하시죠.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하기로 결심을 하셨는데 아브라함 할아버지가 갑자기 딱 가로막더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소돔과 고모라에 의로운 사람들도 있을 텐데 그들도 함께 멸망시키실 생각이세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만약 그곳에 의로운 사람이 단 50명 있다면 그래도 멸망시키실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 말씀하세요. 만일 내가 소돔성에서 의로운 사람 50명을 찾을 수 있다면 그들을 생각해서 그 성을 용서하겠다. 하나님, 하나님, 그럼 5명 부족하면요? 45명이 있다면 그래도 멸망시키실 거예요? 내가 만일 의로운 사람 45명 찾을 수 있다면 그 성을 멸망시키지 않겠다. 하나님! 만약 40명이라면요? 오케이라고요? 하나님, 30명이면요? 하나님, 하나님! 그냥 20명 하시죠? 목사님이라면 꿀밤 한 대 때렸을 것 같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20명을 생각해서 내가 그 성을 멸망시키지 않겠다.
하나님, 진짜 진짜 죄송한데요, 정말 이번이 마지막입니다. 10명이면요, 의인 10명 있으면 그래도 멸망시키실 거예요? 아마도 의인 10명은 있겠지 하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자 의로운 사람이 10명만 있어도 내가 그 성을 멸망시키지 않겠다. 아브라함 할아버지도 좋은 사람이 맞고 우리 하나님도 정말 좋으신 분이 맞죠. 자, 그럼 퀴즈! 소돔과 고모라 성은 어떻게 됐을까요? 멸망하고 맙니다. 왜요? 의로운 사람이 그거는 성경에 안 나왔는데 일단 10명은 없었대요. 자, 의로운 사람이 10명이 없었던 거예요. 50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 중에 의인 10명이 없어서 멸망당하고 맙니다. 자, 어때요? 그저 옛날 이야기일 뿐인가요? 아니면 지금 시대랑도 비슷한 것 같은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빛과 소금으로 부름받았다고 했어요. 잊지 마세요. 소금으로 산다는 건요, 썩지 않게 하는 3%의 사람이 되겠다고 결심하는 거예요. 빛의 자녀답게 산다는 건요, 내가 의인 10명 중에 한 사람이 되겠다고 결심하는 겁니다. 어떻게요? 선하게, 정의롭게, 그리고 진실되게. 그런데 이걸요, 거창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정말이에요. 선하게는 어떻게? 선한 말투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욕, 미운 말, 부정적인 말부터 멈추는 거죠. 정의롭게? 길가에 쓰레기 버리지 않는 정의, 신호등 잘 지키는 정의로 시작하는 거예요. 자, 진실하게? 거짓말하지 않고 약속 시간을 잘 지키는 진실로 시작하는 겁니다. 어때요? 빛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첫걸음을 우리 함께 내딛지 않겠어요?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여러분 함께 성장해 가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이 한 걸음을 내딛고자 하는 사람을 너무너무 기뻐하세요. 이제 돌아가서 매일 아침마다 우리 외쳐보는 거예요. 눈 뜨고 외쳐봅시다. 목사님 따라서 오늘도 선하게, 정의롭게, 진실되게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빛의 자녀답게 하루하루 살아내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선하고 의롭고 진실되게 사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었어요. 내 입술로부터 시작하는 것이고 규칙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이고 약속으로부터 시작한다는 걸 깨달아요. 그 선한 결심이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작은 한 걸음 한 걸음이 모여 세상을 이롭게 하는 소금과 빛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해요, 이해요.
진짜 맛있어요.